우리는 두 번 다시 윤석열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두 번 다시 또 다른 윤석열들이 우리를 통치하는 사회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대선 후보들에게 요구한다. 선거운동 시기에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실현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공약으로 제시하길 바란다. 대선 이후 시민 직접 참여, 개헌 논의를 통해 시민의 기본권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개헌안을 구성하기 바란다. 그리고 2026년 지방선거와 동시에 개헌 국민투표를 통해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개헌을 완료하기를 바란다. 이를 위해 우리는 지금부터 개헌입법 시민운동을 광범위하게 펼치고 개헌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예정이다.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개헌으로 완성하자!
완성하자! 완성하자! 완성하자! 예!
시민의 힘으로 차별 없는 평등세상 개헌으로 완성하자!
완성하자! 완성하자! 완성하자! 예!
2025년 5월 15일 사회대개혁 개헌입법 서울지역 2003인 선언운동 참가자 일동.
네, 감사합니다.